교과서 십이 쪽에 집합의 뜻과 표현에 관한 내용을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십이 쪽에서 십삼 쪽까지는 여러 가지 정의가 나와 있어요. 자, 얘네들을 간단히 좀 정리를 하고 그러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집합이란 뭔가라는 거예요. 자, 우리 일상 용어로도 집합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뭐 어디 집합해라, 모여라. 자, 이렇게 어떤 모임을 이야기하는 단어인데요. 자, 수학에서는요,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자, 대상이 분명하게 결정이 되는, 자, 걔네들의 모임이에요. 그러니까 기준이 명확하다는 거죠. 자, 예를 들면은 육의 약수의 모임, 십보다 작은 자연수의 모임, 이런 애들은 기준이 분명하잖아요. 자, 그렇지만 아름다운 꽃의 모임, 뭐 큰 수의 모임, 키가 큰 사람의 모임, 자, 이런 것들은 집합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수학에서는. 자, 그리고 원소는요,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입니다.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예요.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무슨 이상한 포크같이 생긴 기호가 있죠. 자, 얘네들을 좀 설명을 해볼게요. 자, 여기 있는 소문자는 원소를 얘기를 하고요. 자, 대문자는 보통 우리가 수학에서 집합을 나타냅니다. 자, 얘도 B도 마찬가지로 어, 소문자는 원소고 대문자는 집합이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포크 모양이 오른쪽으로 되어 있죠. 원소가 집합 안에 들어간다라는 의미입니다. 포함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하면은 원소 A가, A가 집합, 대문자 집합 A 안에 포함된다라는 겁니다. 음, 자, 글씨가 별로 안 예쁘죠? 자, 원소가 이렇게, 어, 집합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지금 짝대기 표시가 하나 있죠? 짝대기. 자, 그러면 얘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원소 B가 집합 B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 부정의 의미죠? 포함되지 않는다. 포함되지 않는다. 기호 모양 잘 봐주세요. 음, 방향은 이렇게 집합 쪽으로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죠? 음. 자, 마지막으로 공집합이라는 게 나와요. 자, 공이라고 하는 거는 비었다. 자, empty 의미예요. 음, 공집합 파이를 나타내는 기호인데, 자, 오늘부터는 이렇게 동그라미에 짝대기가 있는 이런 기호를 씁니다. 원소가 아무것도 없는 집합이에요.
자, 마치 사람이 없는 빈 집 같은 그런 의미죠. 어, 껍데기는 있는데 안에 내용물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정의가 다섯 가지가 나오는데 이 내용을 잘 알고 있는지 문제 이 번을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자, 문제 이 번입니다. 유리수 전체 집합을 large Q, 대문자 Q라고 했을 때 다음 네모 안에 두 기호 중에서 알맞은 기호를 써 넣어라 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내용을 알고 있는가라는 거죠. 유리수가 과연 어떤 수들인가라는 거예요. 그죠? 음. 자, 먼저 문제를 풀고 보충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이라는 자연수는요, 당연히 유리수 안에 있는 원소겠죠? 자, 포함이 된다. 자, 마이너스 구는요, 자, 자연수는 아닌 정수예요. 그죠? 음의, 어, 음의 정수다. 자, 그러므로 포함이 된다라는 거고. 음. 자, 십분의 일은 분수죠. 어, 정수가 아닌 유리수이기 때문에 포함이 된다. 자, 하지만 루트 육은요, 무리수예요. 그죠? 음, 무리수는 유리수와는 어, 서로소인 집합이다. 어, 포함관계가 되지 않아요. 자, 포함되지 않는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 내용을 좀 설명을 할게요. 여러분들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수의 집합에 대해서 집합 문제에서는 많이 나와요. 자, 그래서 좀 복습을 좀 할게요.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복습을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우리는 자연수의 집합을 배웠어요. 그죠? 일, 이, 삼, 사. 자, 그 다음에 중학교 일 학년 때 영하고 음의 정수가 포함이 된 어, 정수 집합이 이렇게 등장을 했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문제 일 번의 일 같은 경우는 자연수 집합 안에 들어있을 거고, 자, 이 번의 마이너스 구는 여기 있겠죠? 자, 세 번째로 정수를 포함하는, 자, 정수가 아닌 유리수까지 더 넓게 분수까지도 넓혀갖고 이만큼 썼습니다. 자, 십분의 일이 바로 여기 해당이 되겠죠? 그죠? 자, 거기에다가 자, 루트가 등장을 했어요. 중삼 때. 자, 무리수들의 집합이 등장을 하면서 루트 육은 여기 들어와 있겠죠? 자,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자, 이 전체 수의 범위가 바로 뭐냐라고 하면은, 어이구, 이상하게 좀 찌그러졌네요. 자, 실수 전체 집합이 됩니다. 자, 복습됩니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기호를 간단히 좀 설명을 할게요, 여러분. 자, 우리가 자연수라고 하는 거는요, natural number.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집합 기호를 보통 large N으로 많이 써요, 앞으로. 이거는 뭐 문제에서 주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자, 그리고 정수 집합은요, Z를 많이 씁니다. Z. 자, 이게 Z가 왜 나오냐면은 독일어로 정수가요, Zahlen이라는 음, 그런 의미래요. 거기서 Z가 왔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유리수는 large R을 많이 써요. R. 자, 얘는 영어에서 옵니다. Rational number. Rational number. 비율이 있는 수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무리수는 I를 많이 써요. 음, rational의 반대말입니다. Irrational, 비율이 없는. 자, 그렇기 때문에 N, Z, R, I. 자, 여기 유리수는요, Q. Q를 많이 쓴다고 하네요. Q. 자, rational이긴 한데, 왜냐면은, 이제 실수가 real number거든요. Real number R이 여기서 나와요. 그래서 Q 대신에, 어, R 대신에 Q를 많이 쓴다고 합니다. 유리수는 Q예요. 음, R은 실수에서 많이 쓰고. 자, 그렇기 때문에 N, Z, Q, I, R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